홈가드닝? 그게 뭐죠?
가드가 방패잖아요. <laughs> 홈 시큐리티 같은 건가? 가드닝?
에코에코 에코?
에코에코 에코입니다.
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진짜 이번 여름은 모기가 한 번도 안 보였더라고요.
맞아. 저도 그러고 보니까 모기 물린 적이 딱 한 번도 없네요.
그쵸. 원래 모기를 진짜 많이 물리는 스타일인데 뭐예요?
아,
<laughs>
더운 날씨에 저희가
더워서. 어머,
아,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감동이네요.
오, 웬일이죠?
더위를.
<laughs>
아, 시원하네요. 네, 거의 원샷 했으니까 할 거 해야죠.
그쵸. 저희 오늘 이걸로 뭐 하면 되죠?
플라스틱 컵을 활용한 홈 가드닝이 요즘 또 떠오르고 있는 추세인데요. 저희가 한번 체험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홈가드닝? 그게 뭐죠?
가드가 방패잖아요. <laughs> 홈 시큐리티 같은 건가? 가드닝? 지금 바로 만들어 보죠. 제 왼쪽에 있었네요, 여기. 아이고야, 이거 언제 있었냐, 이거 본 적이 없는데. 네.
직접 가져오신 거 아니죠, 집에서?
아니, 산타 할아버지가 또.
기본적인 준비물들은 저희가 준비를 해드렸고, 추가적인 물품을 퀴즈를 통해서
또 퀴즈?
주관식 문제입니다.
갑시다.
자, 지난
정답! <laughs> 정답!
시간에 색깔이 들어간 스티로폼 같은 경우는 재활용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쵸. 정답. 그 색소가 재활용이 되지 않는다.
아닙니다.
색소가 있는데 그것들이 흰 스티로폼과 같이 재활용 그 과정을 거치다 보면 흰 스티로폼마저 재활용 과정에 안 좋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네. 네. 이게 정답입니다.
<laughs> 우등생 어디 안 가죠?
색깔로.
<laughs> 그러네요.
자, 그러면 나은님이 첫 번째 문제를 맞추셨기 때문에
아, 진짜.
네.
복불복으로 선택하나요?
자, 이 가위 대신해서
<laughs> 진짜?
뭐야?
와, 진짜 핑킹가위가 있어.
뭐야? 진짜 핑킹가위야.
근데 반전으로 제가 이걸 선택해.
아, 예쁘니까.
하지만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그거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이게 잘 되지 않을까요? 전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네, 어김없이 그럼 저는 핑킹 가위를. 야, 이거
두 번째 퀴즈는 그 칼 같은 경우는 이 쇠로 된 부분들 어떻게 분리수거를 해야 될까요?
인찬 정답인가요?
정답. 인찬이
<laughs> 신문지로 싸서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됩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평소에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이거는 평소 습관에 몸이 배어있다.
오, 오. 실생활에서
인찬님이 정답을 맞추셨기 때문에
아, 저는 이거는
이게 숟가락 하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밥을 먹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숟가락 하고 싶긴 한데 근데 핑킹 가위에 숟가락은 좀 너무하니까 저는 삽 할게요.
재미를 선택하셔야죠. 네, 그러면 제가 숟가락으로.
네, 맛있게 드세요. 핑킹 가위, 오!
뭐야?
된다, 된다.
그러면 다음엔 이거 돌.
네, 자, 이거를 3분의 1 정도 넣어야 돼요.
시리얼 먹는 느낌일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삽이 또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laughs> 숟가락이 좋을 것 같은데?
오!
네, 이 정도.
숟가락 좋은데요? <laughs> 되게 막 던지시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런 것도 잘 못해요. 정교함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이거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
아, 네. 잘 키워보겠습니다.
잠깐 걱정되는 지금.
죽이진 않겠습니다. 다육일기 끝. 소중한 분께 선물을 드리려고.
이제 각자 겨루기를 통해서 하나씩 가져가는 걸로.
하나, 둘, 셋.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 <laughs> 디카프리오. 디카프리오.
내야 되는 거 아니야?